미국의 오바마 대통령 정부에서 가깝게 일하는 공무원이 한 명 있었습니다. 두 달 후 은퇴를 하는 그는 마지막 동남아 순방 중 기념품을 가져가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미얀마로 가는 대통령 전용기에서 사탕, 볼펜, 냅킨처럼 기념이 될 만한 물건을 슬쩍 주머니에 <laughs> 넣었습니다. 그리고 무사히 공항에 도착해 의전 차량에 탑승하려는데 갑자기 경호원 두 명이 이름을 부르며 쫓아왔습니다. 아이고, 뭐 사탕이랑 볼펜 몇 개 가져갔다고 그걸 쫓아오냐. 이렇게 된 이상 자수를 해야겠다 싶어 주머니에 물건을 꺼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경호원들은 대통령께서 같은 차에 타자고 부르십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얼마 후 은퇴하는 자신을 위한 대통령의 배려였던 셈입니다. 그런데 기념품을 몰래 가져간 것 때문에 망신당할 뻔하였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양심의 기준은 사람이 아닌 우리 주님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 앞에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코람데오의 정신을 살아갔던 성경 속 인물 요셉처럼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정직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요셉을 형통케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형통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정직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여, 구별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여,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세기 39장 2절과 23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믿음으로 정직하고 의롭게 살기 위해 노력하나이다. 하지만 때로 홀로 있을 때 정직과 의를 이루지 못하기도 함을 고백합니다. 주변 사람이 있으면 누구보다 공의로우면서 주변 사람이 없으면 누구보다 악하고 연약한 우리를 발견하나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꼬람대오의 정신을 갖게 하옵소서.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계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모든 순간 그러한 신앙으로 살았던 요셉을 닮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요셉을 형통하게 하셨듯 우리도 형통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될 것이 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